무조건 돼. Hein? Mais non, mais arrête de faire vanne. C'est infernal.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품격 프렌치 호떡의 이제
한불문화방송 소민입니다.
소민아 소민아 폭싹 속았수다 어떻게 재밌게 보고 있니?
Ouais. 너무 힘들어. J'en peux plus.
그래서 <laughs> 여러분 오늘은 같이 폭싹 속았수다 그 눈물의 에피소드 12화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민이의 폭풍 눈물을 기대해 주세요.
I'm a bit 무서워. Because 에피소드마다 really I'm a 파북 while watching. I'm crying, I'm 혼자 말하고 있어.
<laughs> 알아.
보면. So I'm a bit shy shy. C'est parti.
C'est parti. 근데 미안한데 너 French subtitle을 보내야지 않아?
아, 진짜 배탈 짓이더라.
아니 근데 이상하게 영어 편해.
왜?
I don't know why.
<laughs> 되게 이상해.
I swear. French is 너무 어색해. I don't like. 근데 나 질문?
응?
누군데 그 여자?
친구.
아 그래?
응.
집에 전화나에 이 호로자식아.
전화 안 해? 어. 아, 아.
결혼 깨졌잖아.
내 20년 베프는
근데 잘했어.
응.
This 남자 그래 귀여웠어.
여전히 나만 보고 있었다.
근데 미안하지만
진짜 별일 없고
응.
그 다른 남자 true love야.
먹을 거는 특별히 하나도 없을 건데 엄마가 갈까?
The artist 남자. Obvious. 뻔해. The kitchen is so cute.
너 나한테 때?
진짜 근데 리얼해.
맨날 됐다.
난 김정근 좋아해.
<laughs>
결혼할 수도 있어.
귀여워.
우리는 서로의 세상이었는데 한쪽은 떠나고 한쪽은 남았다.
Mais ouais, enfin.
왜 또 왜?
Non, mais the fact that she can't talk to her anymore is because she loves her too much.
엄마는 인생에서 가장 달콤하던 비밀 친구와의
그치. 마음 아프게 하니까.
It's nothing about 돈 나는 거.
세상에 남았다.
You don't want to share the pain because you know it's gonna be the pain for the 엄마 as well.
맞아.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하지.
아니, 근데 이런 거까지 아니고.
<laughs>
That's the sad thing about growing up, I think.
밥 먹었냐는 전화를 1000통쯤 받았을 때 강렬한 허기가 느껴졌다.
Oh non.
엄마, 나 봐.
엄마 밥이 먹고 싶어졌다.
Oh non, arrêtez.
어떻게 왔어? 어떻게? 휴가 났어.
아빠한테 전화를 하지. 밤인데, 밤에.
아, 배고파. 있어, 있어.
Voilà, I'm crying already.
새밥 건강해. 아빠가 어제부터 넣어준다고 메추리알 다 까고. 아, 총각김치 푹 익었는데 너 신 거 좋아하잖아, 신 거, 그치? 아.
너한테 가졌어.
차가워. 차가워.
사실 나는 알고 있었다. 5분 전까지 집안이 얼마나 적막했을지, 그들이 얼마나 외로웠을지.
Mais non, mais really, moi, 이런 거 몰라. I swear.
먹고 또 자, 먹고. 응? 아이고, 돼지 키워.
어려서 넘어져 울면 사탕을 주고
우리는 이걸 사육당한다고 하지.
점심은
<laughs>
감자 왜 우러나.
그냥 간단하게.
감자 너무 많지. 언제든 와.
몰거리를 앓고 나선 돈가스를 사줬었다.
힘들면 밥 해줄게 나도.
맞잖아.
호빵, 호빵.
That's so nice to have a place that 부모님이나 or
너 팥 좋아하잖아.
속이 닫혀온 딸을 위해 그들은 또 하나만 해댔다.
someone else that you know you're gonna be so much welcome all the time. It's really not obvious, you know.
막 갑자기 내려왔다니까.
이거 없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
엄마 보고 싶어서 내려왔겠지?
나 포함.
그래, 이놈아.
That's true.
아니, 반가워지지 않아. 이렇게 하고.
아니야. I mean, not like this.
방어, 방어.
<laughs> 사육당하느라 지쳤어.
진짜 방어.
가짜 방어도 있어.
그들은 나를 기어코 또 키웠다.
안 먹는다고 안 먹는다고 해도 억지로 억지로 먹이고.
아빠, 나 진짜 맛있어. 오, 바보다. 아,
내가 세상에서 100g도 사라지지 않게 했다.
아니, I wanna live with them. 안 돼?
웬일로 누나를 다 바꾸라네.
차였지? 네가 차인 거지?
남동생은 항상 아이유가 실제 남동생이 있대.
깜짝.
너 우니까 너한테 딱 가잖아.
아빠, 피곤하다고.
To me, I can't do this kind of things, the 거절. Because I'm gonna think when he's dead, I'm gonna keep 생각 계속 날 거야. That I 거절 that day.
그 생각이 났을까?
아!
나오지.
그니까.
<laughs>
인간들 다 비슷해, of course.
나 나올 줄 알았지.
Non, mais arrêtez. Non, mais 이런 아빠 my dream, quoi.
추울까봐 꽁꽁 싸매놨어.
쫓긴
술 마셔? On the boat? 혼자? So 위험해.
해보면 기운이 좋아져. 아빠는 해보면 좌우지간 빌고 봐. 니들 잘 되게 해달라고 맨날 그냥 빌고 봐. 아빠가 덜 자면 니들이 더 자고 살까 싶어서.
Arrête. Arrêtez, putain.
그럼 눈 떠져.
Ah.
생각해보면 아빠는 하루도 나보다 늦게 일어난 날이 없었다.
바람 드시고 무서울 때면 저거 보면 돼. 저 배도 나처럼 외롭겠구나, 무섭겠구나. 같이 간다 생각하면 갈만하지.
아빠, 솔직히 창피하지?
하나 안 창피해. 아빠는 네가 그 집 들어가는 게 더 창피해. 너는 다 잘해. 다 잘 돼.
아빠가 잘 된다면 뭐 다 잘 돼?
Non, non, mais bon.
아빠 뭐 나 말고 더 부자고 더 잘나고 그런 집에서 나왔으면 참 속 다칠 일 없이
Voilà.
그럼 다음 세상엔 내 아빠 하지 마.
I don't understand how. Non, mais I get the 마음.
<laughs> 나 때문에 고생하잖아.
아니, I get the 마음. 근데 this is too much for me.
절대로 내 아빠 하지 마. 아빠 고생하지 마.
봐봐.
고생해.
Non, mais I know.
아빠 자꾸 고생시키는 게 마음이 찢어지지.
신나지. 아빠 너 있어서 하나 안 힘들었어. 한 번 안 힘들어.
아빠.
아빠는 아빠가 가진 거 100개 중에 나한테 정주영이 아빠 하자도 안 바꿔.
I know the 마음, but still.
아빠.
Ah, voilà. Bah oui, mais start 이걸로.
<laughs>
아, 아빠 때문에 짜증나 죽겠어.
저렇게 틱틱 대는 거야.
너 시집 안 가도 좋아. 아니, 안 가면 더 좋아.
갈 거야.
<laughs>
아빠 장가가. 그날 아빠 옆이 얼마나 따뜻했는지를 알게 됐다.
Oh putain. <laughs> Oh putain.
왜 배에서 내려? 장사 안 해?
아빠랑 둘이 갔는데요.
오지랖.
둘이?
네.
둘이?
네.
너는 마 신 똑바로 신어.
Oh.
왜요? 집에서 또 나가래요? 또는 이씨.
질투하는 거야.
Of course.
당시 엄청 유행했던 드라마. 모래시계.
I think that's what is so 재밌어 as a 한국인, because the time travel, that there is a lot of political events or historical events or drama. I would have liked so much as a French as well to have this kind of nostalgia.
집에서 담배.
저기 일 없으면 새벽에 아버지랑 저기 둘이 배 한번.
인부 써요. 안 창피해요?
Okay, vas-y, vas-y.
아버지는 오만 여자 다 만나고 다니면서 나는 한 놈도 못 만나게 하는 게 코미디 아니냐고.
Oui,
이게 진짜 이걸 진짜 머리를 빵빵 밀어서 그냥.
아, 밀어 밀어.
Oui. C'est pas 뿌린 대로
다시 못 나가.
You get what you plant. Oh putain.
공부를 열심히 하고.
뭐? 또 시끄럽다고? 불편하면 손 들라 그래!
어떻게 살아?
이 아들도 하나 있대. 공무원.
Oh non. Oh non.
엄마한테 저래.
서울서 대학 나와가지고 지식구 아끼는 것도 다 배운 동네 방네는 알지도 못해.
Where is this artist? 언제 와? 안 줬어? Oh putain.
왜 안 돌렸을까?
She knew.
왠지 네가 없어.
Yeah.
어? 내가 너를 그렇게 키웠거든.
역시 엄마는 알아.
난 금명이가 다 했으면 좋겠어.
Arrête.
다 갖고 다 해먹고 그냥 막 펄펄 다. 청첩장에 왜 꼭 그렇게 쓰는지 알 것 같았다.
금명아, 너 잘못한 거 하나 없어. 똥 피하는 것도 다 네 운이지 뭐.
Oh no, she left.
다시 살아야지.
No.
회사도 나가고. <laughs> 새로 반찬 싹 다 가져가고.
Arrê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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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rête. Oh non.
진짜 나 몰라. 착해가지고 착하기만 해가지고.
많이 받고 아주 작은 걸로도 퉁이 되는 세상 불공평한 사이가 우리였다.
아, 광고! <laughs> 여기서 광고를 때리면 어떡해!
Can I have a scrub? I can't go.
Can I have a... 너 진짜 웃긴다.
Mais this drama, c'est chiant là. Franchement, c'est bon quoi. La fille 없어.
You know, one of them passed away.
Oh non.
아예 순이 저것도 맘 독하게 먹어야지. 내가 들어가
That's the problem of kind people. 뭐야?
She's selling those kind of things.
아무도 안 걸려.
She bought everything?
어머니도 허리 아프 내가 사드리는 걸로 해요. 성격이 팔자다.
맞아. 완전 맞아.
왜? 너 내 팔자 좋단 소리 하게? 더러운 팔자.
나의 황함 넘어야 손주 새끼 치닥거리 하고 살 줄 누가 알았어.
그 장파.
신사임당이 엄마 아재도 엄마랑 안 바꿔.
다른 애들아 신사임당이 지 엄마를 왜 해줘?
<laughs>
So this oma is 완전 different with the 시어머니 of you know.
부모 이름 마음은 알아도 자식 이름 마음 나는 모른다.
맞아.
좀 꼴보기 싫어 as well in some parts 예전에. 근데 그래도 the 마음 is kind of
살아주는 게 효도이지. 그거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어?
결국 다 줬어.
ouais non, c'est terrible.
Oh, she makes me cry.
C'est terrible, c'est terrible, c'est terrible.
Yeah, she's so great.
Elle,
아, 어째 정신이 먼저 강을 건너가셔.
나왔어요. 나 모르셔 몰라.
she's gonna recognize her.
순아, 밥 다 잡숫고. 왜 몰라?
Non, non, je peux pas.
한규 딸. 우리 한규 딸. 잘 살암시냐?
너 때문에 나 눈물이 안 나. 아.
할머니한테 나는 맨날 한규 딸이었구나.
그래서 섭섭해?
Mais ta gueule, toi, putain, il me saoule.
네, 좋아서요.
Putain, il comprend rien, lui.
너무 좋아서요. 왜? 왜? 뭐가 고달퍼? 뭐가 고달퍼? 안 고달퍼.
고달프면 뭐 또 배해 주시게?
우리 집 가 계실까? 안 가. 왜?
She doesn't wanna co-sign her.
손녀딸은
너는 저거 해봤어?
Ah non, mais attends, ça me gave.
아니, have you ever?
Non, mais I know what it is. No, no, no.
아니, 프랑스 저렇게 어렸을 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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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야, 저 안 나와 지금 정말. 안 해?
보자 보자.
저렇게 안 해?
안 해.
할머니 잘 건강만 보자.
아, 진짜?
주의하고 살고서 똑똑하기는만.
나 어렸을 때 저렇게 다 뺐어.
Non, mais ça va pas.
어이 빼자. 어이 저기
안 빼? 안 빼, 너는?
Mais
까막새가
무조건
non.
생각이다.
dentist?
잠깐만, 잠깐만.
어?
Mais it falls down alone.
안 아파.
We wait.
하나도 안 아파.
아니야, 빼줘. 안 그러면 덧니나.
쟤부터 해, 쟤부터.
아니야.
쟤도 흔들려.
나 절대 못해.
안 무서워?
왜? It falls down.
You should.
Ah.
<laughs> 장 참 잘 오겠다.
Non, mais c'est trop, c'est attendez.
아.
Non, mais attendez, arrêtez.
새 시집 가도 되겠네.
You know, she took a picture with her.
자식들이 평생 기억할 사진인데 아무렴 분홍이 좋지. 나 잘 사람시냐? 나 빚 갚았으냐? 충분했어. 고생하셨어. 아이고 숨차다. 나 참말 숨차다. 그래도 어머니 말대로 나 며느리가 어멍 며느리보다 위는 위였어. 별거 별거 다 했어.
Mais ouais.
뭐 있어? 안녕하세요.
연숙이.
엄마.
아, 뭐 연숙이.
지금 만나는구나.
아.
뭐,
그래서 같이 살자고?
I knew it.
너는 왜 거기다 손을 갖다 올리고 그러니? 너 왜 그래, 현수가? 어?
우리 아버지.
Arrête, arrête.
뭐, 아,
근데 엄마 아빠가 똑같잖아. 관식이랑 예순이도.
최전방 왕땅에서도
어?
Oh là là.
기어코 새싹은 고개를 쳐들고
Bon, the artist now, la Picasso. Picasso 어디야?
여기 있네.
Vois. <gasps> Oh putain.
데스티니네, 데스티니.
Mais oui.
응?
Enfin, just from the beginning, I knew she's gonna end up with someone like him and not the... 나쁜 남자 아니었어.
근데 지기.
Really.
시엄마 그런 집 가면 안 돼.
근데 아, 뭐야.
이것도 이제 서태지라는 most popular musician suddenly 그냥 quit 해버렸어. 그래서 난리가 났었잖아, 그 피로로.
봄만큼이나 펠롱펠롱한 겨울이 오고 있었다.
아.
가을 끝났습니다.
짙은
Ah, What the fuck is this episode? Là, moi, je... Attendez, c'est pas possible, c'est pas possible.
가을이 끝나고 이제 겨울이 온다.
I have nothing to say, là, moi, vraiment, I feel empty. I feel like I'm a bean 인간.
나 고백 하나 할게.
You watched it?
다 보고.
I could feel from the beginning.
아, 진짜? 아, 진짜 어떻게 알아?
Bah, c'est nul. Because I could feel that, I have the queen of choke.
미안해.
Bah oui, c'est pourri.
아, 근데 나 눈물 났어. 또 봤는데. 난 근데 너같이 나 안 울어.
Enfin, I have a big problem because me 할머니 죽으면 나 못 살아.
아.
I know some people that have a very strong personality. I mean, like, quand I feel I'm too 약해, 어쩔 수 없이. And I'm in 한국, I'm not even in France. Anyway, voilà. Oh là là, mais 감자, mais au secours là. 얼마나 좋아 to be a 강아지.